한국 시간으로 지난 10일 카타르 월드컵에서 브라질과 크로아티아 경기가 있었는데요. 대이변으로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브라질이 8강 진출에 탈락했습니다. 90분 내내 득점을 내지 못하던 브라질은 연장 전반 추가 시간에 첫 골을 기어이 네이마르가 넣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하고 크로아티아가 연장 후반 12분에 동점골을 터뜨렸고 승패를 가리지 못한 두 팀은 승부차기로 승부를 내야 했습니다. 브라질은 첫 키커 호드리고와 네 번째 키커 마르키뉴스가 승부차기를 실축했고 반면 크로아티아는 키커 4명이 모두 성공하며 크로아티아가 승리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브라질은 8강에서 탈락했습니다. 이에 네이마르 선수는 경기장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브라질은 이날 패배했지만 네이마르는 연장 전반에 넣은 골로 A매치 통산 77번째 골이었고 축구 황제 펠레가 보유했던 브라질 대표팀 역대 최다 득점 공동 1위에 올랐습니다. 네이마르는 크로아티아와 경기가 끝난 뒤 놀라운 모습까지 보여줬는데요. 동료의 품에 울고 있던 네이마르에게 크로아티아 유니폼을 입은 한 소년이 네이마르 주변으로 다가왔습니다. 서성이던 소년은 네이마르에게 손을 흔들었고 브라질 관계자들은 아이를 가로막으며 제지했습니다. 그러나 네이마르는 눈물을 닦고 환하게 웃으며 소년에게 다가간 뒤 아이를 품에 안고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소년은 크로아티아 공격수 이반 페리시치의 아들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나고 선수들의 그라운드 진입이 허용되자 소년은 네이마르에게 위로를 건네려 갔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진정한 스포츠맨십을 전 세계인들에게 보여준 네이마르였습니다. 네이마르는 이날 경기 전에 손흥민 선수의 인스타 게시글에 대한 댓글로 레전드라고 달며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던 만큼 안타까운 브라질의 패배였습니다. 현재 네이마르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전히 지옥처럼 아프다 라며 고통을 토로하기도 했는데요. 하루빨리 네이마르가 밝은 얼굴로 뛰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